어머머머머, 우와.
세-
어머, 머리도 알아?
보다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던 집안에 어느 순간 묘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다.
아침 기온이
평소라면 재이의 작은 손짓 하나, 옹알이 한마디에도 환하게 웃어넘기던 박수홍과 김다예는 그날만큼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문을 잃었다.
트럼프 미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 단속 정책으로 미네소타에선 이달에만 영하 십 도 안팎으로 추위는 여전하겠습니다.
겨우 십오 개월 된 아기 재이가 보여준 돌발 행동은 단순한 장난이나 우연이 아니었다. 마치 자신의 존재를 분명히 알리기라도 하듯 재이는 또렷한 의지와 감정이 담긴 행동으로 집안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놓았다. 웃음만 가득해야 할 공간에서 긴장감이 폭발한 순간 부부는 아기가 이렇게까지 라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오늘 밤 시기와 모습이 다양한데요. 제주에서 최초 졸업식이 열렸던 이 두 번째 충격 사망자가 나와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재이의 작은 반란은 생각보다 훨씬 강렬했다. 아직 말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재이는 싫은 것은 싫고 하고 싶은 것은 꼭 해야 한다는 듯 단호한 태도를 보였다.
공화당에서 부터 내일 아침까지 서해안 지역은 눈이 오겠습니다.
장난감을 집어 던지고 고개를 세차게 흔들며 거부 의사를 표현하는 모습은 귀엽기보다는 오히려 충격에 가까웠다.
광주 일제강점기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그 변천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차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자 이민국을 두둔하던 트럼프 대통령이 전면 재와 호남 서부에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예상되고 충청 지역도 일 센티미터 정도 날씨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방송과 일상 속에서 여유와 유머를 잃지 않던 박수홍마저 잠시 굳어버렸고 김다예 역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두 손을 들 수밖에 없었다. 아이의 행동 하나하나가 부모에게는 예상 밖의 시험처럼 다가왔다. 이날의 사건은 단순히 자기가 떼를 썼다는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 십오 개월이라는 짧은 인생을 살아온 재이가 처음으로 세상과 본격적인 힘겨루기를 시작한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부모의 통제와 기대 속에서 순응하던 아기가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폭발시키며 존재감을 드러낸 이 장면은 많은 부모들의 공감을 자아낸다.
나순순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박수홍과 김다예가 동시에 무력해졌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재조사하겠다고 한발 물러섰습니다. 김양순 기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넘치지만 그 사랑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성장의 벽 앞에서 누구나 잠시 멈춰 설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광주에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웃음만 가득하던 집에 찾아온 이 짧지만 강렬한 긴장감은 오히려 가족에게 새로운 의미를 남겼다.
북서풍이 계속 불어오면서 동쪽
재이의 돌발 행동은 혼란과 당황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아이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했다.
졸업식에 내걸려 있던 일장기. 졸업생
작은 반란은 충격적이었지만 그 속에는 스스로를 표현하려는 용기와 생생한 생명력이 담겨 있었다.
미국 이민 단속 요원들의 폭격으로 시민권자인 서른일곱 살 알렉스 프레 지역은 대개가 매우 건조한 상태입니다.
그날 이후 박수홍과 김다예는 웃음뿐만 아니라 인내와 이해라는 새로운 감정을 집안에 채워가고 있다.
동해안과 영남 지역은 건조
그리고 재이의 이 강렬한 첫 반란은 오래도록 기억될 가족의 또 하나의 이야기로 남게 될 것이다.
뒤로 보이는 국가총력, 국민정신이란 구호는 일제강점기.
그날 이후 집안의 분위기는 이전과 미묘하게 달라졌다. 단순히 아기의 기분 변화 하나로 끝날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재이의 행동은 계속해서 여운을 남겼다.
사망한 지 이틀째 미국 이민 당국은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박수홍과 김다예는 자연스럽게 재이의 표정과 몸짓을 더 세심하게 살피게 되었고 작은 신호 하나에도 마음이 먼저 반응했다.
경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서울도 건조주의보가 발효된 만큼
재이는 더 이상 그저 품에 안기기만 하는 아기가 아니었다.
한국 신민교육의 아픔이 묻어 있습니다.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드러내고 세상과 소통하려는 작은 인간으로서 하루하루 달라지고 있었다.
검은 교복을 갖춰
특히 눈에 띄는 변화는 재이의 눈빛이었다.
When someone makes the choice to come into an active law
호기심으로 반짝이던 눈동자 속에 어느 순간부터는 고집과 탐색, 그리고 감정의 파도가 함께 담기기 시작했다.
산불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 터져나오는 울음은 이전과 달랐고 단순한 불편함이 아닌 이건 내가 원하지 않는
내일 하늘에
입고 줄지어 단상에 오르는 학생들.
상황이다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박수홍은 그 울음을 들으며 마음 한켠이 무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꾸벅 인사하며 enforcement scene bring a weapon to do that,
웃음으로 모든 것을 넘길 수 있었던 시기가 조금씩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기 때문이다. 김다예 역시
that is a
에는 구름이 조금 끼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비슷한 감정을 느꼈다. 재이를 바라보며 이렇게 빨리 자랄 줄 몰랐다. 에는 말이 저절로 나왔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아이 앞에서 기쁨과 두려움이 동시에 찾아왔다.
졸업 증서를 받아드는 학생의 얼굴엔 만감이 교차합니다.
사랑스러운 순간은 여전히 많았지만 그만큼 책임의 무게도 커지고 있었다. 재이가 바닥에 드러눕고 손에 쥔 물건을 놓지 않으려 버티는 모습은 부모로서 처음 마주하는 새로운 세계였다.
that is a choice that that individual made.
어떻게 달래야 하는지, 어디까지 허용해야 하는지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이었다.
팔 도, 전주가 영하 삼 도로 추위는 여전하겠고 한낮에도 서울이
재이의 작은 반란은 점점 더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났다. 식사 시간에는 숟가락을 밀어내고 잠자리에 들 때는 몸을 비틀며 거부했다. 이전에는 자연스럽게 따르던 일상의 규칙들이 하나씩 시험대에 올랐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재이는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스스로 선택하고 싶고 자신의 리듬으로 세상을 경험하고 싶다는 욕구였다.
영하 이 도, 대구 오 도가 예상됩니다.
아직 언어로 표현할 수 없기에 몸과 감정으로 온 힘을 다해 말하고 있는 셈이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이 과정에서 박수홍과 김다예는 종종 동시에 멈춰섰다.
졸업식에서 학생과 부모는 물론 후배들까지 눈물을 흘렸던 모습은
한쪽이 나서서 해결하려 하면 다른 한쪽은 망설였고 서로의 눈빛을 통해 지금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질문을 주고받았다. 그 무력함은 결코 무관심이나 포기가 아니었다. 오히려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할까 두려워 쉽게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에 가까웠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부모가 된다는 것은 정답이 없는 문제를 매일 풀어야 하는 일이라는 사실을 재이는 자신의 행동으로 가르쳐주고 있었다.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다음
이제 옛 기록으로만 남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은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다. 재이의 반란을 억누르거나 피해야 할 문제가 아니라 함께 지나가야 할 성장의 과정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이었다.
학교에서 나눠주었던
아이가 울고 버티는 순간에도 감정 뒤에 숨은 이유를 생각하려 노력했고 단호함과 다정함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 애썼다.
돼서야 추위가 조금 누그러지겠습니다.
물론 매번 성공적이진 않았다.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목소리가 커지기도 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쌓여 부모와 아이 모두를 조금씩 단단하게 만들고 있었다.
기념품과 부모의 마음이 담긴 졸업 선물들은.